예, 반갑습니다. 마지막 발표니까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World Ocean Forum에 보니까 2022년부터 왔더라고요. 22년, 23년, 24년 3년째 연속으로 참석하고 있는데 자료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내용 흐름은 같은데 저희 실적이 좀 바뀌었고요. 저희 좀 기술들이 조금씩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 회사 현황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운항 선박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이야기 많이 하는데요. 뭐 level of autonomy 이 내용은 잘 아실 거고, 레벨 0는 사람이 운전하는 거고, 레벨 5는 이제 운전자가 없는 자동차고, 레벨 2가 이제 인지 판단 제어는 시스템이 하지만 사람이 책임을 지는 시스템. 그래서 여기까지가 ADAS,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이고요. 레벨 3부터는 이제 시스템이 책임을 지기 때문에 제조물 책임을 받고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그러니까 뭐 광의의 의미에서는 레벨 2까지 이제 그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볼 수 있고, ADAS가 처음 도입된 게 이제 2000년대 초반이고, 안전성이나 이제 AI가 뭐 성능이 많이 좋아지고 실제 이제 편의성에서 검증을 받아서 지금은 대부분의 신차에 미국 기준은 90% 이상 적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검증이 돼서 잘 적용이 되고 있다. 자율주행 자동차가 뭐 보편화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율주행 자동차 개발에 있어서 이제 크게 두 가지 흐름이 있었는데, 웨이모 같은 회사들은 레벨 1이나 2는 이제 가치가 별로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레벨 4, 5 택시, 뭐 크루즈, 모셔널 이런 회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자율주행 택시 위주로 개발을 했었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레벨 1부터 시작해서 2, 3 이렇게 이제 단계적으로 실적도 쌓고 상용화 해가면서 기술도 올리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뭐 결과적으로 제가 보기엔 기술적으로도 테슬라가 더 앞서는 것 같고 상용화도 더 성공적으로 성공을 했고요. 그래서 뭐 시가총액이 잘 아시겠지만 테슬라는 세계 1위고요. 도요타보다 훨씬 더 높고요. 그렇지만 여전히 테슬라도 레벨 2고 그 말은 제조물 책임법 아직 책임을 못 진다는 이야기고, 레벨 3는 여전히 기술적인 한계라든지 또 제조물 책임 문제라든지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여전히 좀 뭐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개발 단계를 보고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AI 기술로 실제 안전 편의가 검증된 자율 기술이 선박이나 로보틱스나 UAM으로 급격하게 파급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실제로 이제 뭐 테슬라는 똑같은 인지 판단 제어 기술을 옵티머스라고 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자율주행 자동차는 보급이 되는데 20년이 걸렸지만 이미 검증된 기술이고 사람들이 이제 뭐 또 수용성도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선박에 적용될 때는 훨씬 더 짧은 빠른 속도로 파급이 될 거다라는 이야기고요. 마찬가지로 자율주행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레벨 3 이상은 여전히 기술적인 한계라든지 책임 문제라든지 이런 이유로 좀 시간이 좀 걸릴 거다. 레벨 3 이상이 가기에는. 그래서 당분간은 레벨 2가 dominant 할 거고, 그래서 IALA라든지 이런 데서는 대부분의 선박이 향후 20년까지는 사람은 타지만 이제 항해를 도와주는 레벨 2 이하의 시스템이 dominant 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율운항 선박이 왜 필요하냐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뭐 보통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배를 안 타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5년 이내 전 세계 선원의 뭐 15만 명이 부족한데 대충 20%가 부족하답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내항선의 50%가 50세 이상이고, 그래서 선박의 자동화나 자율화는 어쨌든 필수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해양사고의 70에서 90%가 인적 과실에 기인을 하고, 이게 자동화가 되면 이런 큰 사고들을 줄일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뭐 아까 하츠구리 씨도 이야기를 하셨지만 최적 운항 이런 걸 통해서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20%까지 연료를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친환경 기술로도 자율운항이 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운항은 뭐 이제 메가 트렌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 여러 회사들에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제가 뭐 좀 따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situational awareness 측면에서 실제 이제 제어는 하지 않고 situational awareness 측면에서 상용한 회사도 있고, 또 제어까지 하는 회사들도 있고, 이제 열심히 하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자동차에 비해서는 한 20년 정도 뒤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율운항 기술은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자율주행 자동차하고 똑같이 인지판단 제어 기술이 쓰이는데 해상 환경에 특화돼서 인지도도 어렵고요. 멀리 봐야 되기 때문에 이너시아가 크고 브레이크가 없어서, 그래서 vision sensing 측면에서도 어려운 측면이 있고, 또 판단도 어렵습니다. 뭐 이 차선이 없기 때문에 충돌 회피 상황 이런 쪽에서 판단도 어렵고, 또 뭐 잘 아시겠지만 브레이크가 없고 이제 환경에 파도, 바람, current에 민감하기 때문에 제어도 어렵고, 그래서 인지 판단 제어가 다 이제 자동차하고는 또 다른 문제를 푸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좀 특화된 기술들이 필요하고요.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해상의 데이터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요즘 증강현실을 generative AI를 많이, 생성 AI를 많이 써서 이제 데이터를 만들고 있고, 예를 들면 물에 빠진 사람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만들어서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상에 특화된 어떤 센서 combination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제어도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서울대하고 강화학습 이런 것들도 해보고 있습니다. 주차 문제에 강화학습을, 도킹 문제에 강화학습을 사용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비커스는 21년에 만든 회사고요. 저희가 7명으로 시작해서 지금은 100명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600개 이상 수주를 받았고 100개 이상의 선박에 설치가 되었고, 뭐 순차적으로 이제 솔루션마다 다르긴 한데 total solution, 인지 판단 제어가 되는 total solution이 HD 현대그룹의 표준으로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회사 설립하고 나서 여러 가지 뭐 world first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횡단도 22년에 했었고요. 뭐 레저보트 시연회, 자율운항 레저보트 시연회도 작년에 그리고 올해도 이제 할 계획이고요. 다음 주에 합니다. 다음 주에 하고, 그리고 부산시하고 해서 저희가 해상택시 관련된 자율운항 해상택시 관련해서 MOU도 맺고, 전기 추진 자율운항 보트 이렇게 시연회도 작년에 수행을 했었습니다. 저희 솔루션은 크게 상선용 솔루션인 하이나스, 레저보트인 솔루션인 뉴보트가 있고요. 크게 이제 하이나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자동차하고 똑같습니다. SVM, 그 레벨 2 솔루션입니다. 인지 판단 제어가 되지만 사람이 책임을, 항해사가 책임을 지는 솔루션이고요. 크게 모듈별로 나누면 surround view, 이접안할 때 주로 도움을 주는 SVM, 그리고 항해할 때 인지를 도와주는 내비게이션, 그리고 인지 판단 제어가 되는 total solution인 컨트롤, 이렇게 제품이 있고요. 그 위에 60개, 420개, 170개는 지금까지 수주한 숫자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이제 개발한 거는 이제 하이나스 클라우드라고 하는 육상 fleet management 솔루션이고요. 하이나스가 설치된 선박을 육상 관리자가 얼마나 안전하게 운항하는지, 그리고 실시간으로 영상을 봐가면서 이제 실제 안전 점수, 경제성 점수, 친환경 점수를 이제 선단 전체 측면에서 관리하는 솔루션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KR도 나와 계신데요. KR 포함해가지고 여러 선급들 인증을 받고 있고, 특히 KR하고 DNV는 올 연말까지 이제 형식 인증을 받습니다. 이거 세계 최초고요. 인지 판단 제어가 되는 솔루션에 대한 type approval은 저희가 처음입니다. 그래서 지지난주 함부르크에서 저희가 그 DNV에서 이제 새롭게 자율운항, 그러니까 IMO, 잘 아시겠지만 IMO에서 MAS라고 하는 자율운항 그 코드를 개발하고 있고 내년 5월에 이제 초안이 나옵니다. 초안이 나오는데 거기에 맞게 IMO MAS code는 이제 tier 1, 2에 대한 어떤 그 하위, 상위 레벨에 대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실제 이제 rule and regulation은 이제 선급 이제 가이드라인이 많이 이제 지침이 될 텐데, DNV에서는 MAS code에 맞게 새로운 이제 가이드라인을 발표를 올 연말에 합니다. 거기에 맞게 저희가 이제 그 type approval을 받고 있고요. 그걸 기념해서 이번에 행사를 했습니다. 이게 저는 이제 되게 큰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세계 최초로 하는 거고 아직 가이드라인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시스템을 개발해 가면서 충돌 회피라든지 상황 인지라든지 센서 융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DNV, KR하고 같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 인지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저희가 카메라 6개를 씁니다. 광학 카메라 3개, IR 카메라 3개를 써서 이게 카메라 3개를 이제 stitching한 영상이고요. 그래서 stitching한 영상 자체를 이제 인풋으로 해가지고 자동으로 배를 인지를 합니다. 그리고 IR 카메라를 써가지고 밤에도 인지도 하고 분류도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또 이제 IR 카메라, 광학 카메라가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blending 기술을 써서 이제 좀 시각적으로 인지를 도와주는 그런 솔루션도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각 센서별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레이더, AIS, 광학 카메라, IR 카메라를 센서 융합해서 이제 종합적으로 상황을 인지할 수 있게 하고요. 그걸 다음과 같이 이제 UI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가 해양대하고 같이 항해사의 어떤 행동 패턴을 모사하기 위해서 PTZ 카메라를 이용해서 실제 optical zooming도 하고 tracking도 하는 이런 기술을 개발을 해서 저희가 옵션으로 내년부터 제공할 예정이고요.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해양 데이터, 저희가 이미 나가 있는 배들이 한 100척 정도 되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영상 데이터들을 이제 클라우드 상에서 계속 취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이제 딥러닝을 위한 이제 학습 데이터들을 계속 꾸준히 모으고 있고요. 이제 온라인으로 들어오는 데이터들이 기존에 취득한 데이터들보다 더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시는 그림은 이제 무차원화된 그 데이터가 이제 다양한 케이스에 대해서 좀 편중되지 않고, 한 특정 조건에 편중되지 않고 다양한 케이스에 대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생성 AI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뭐 희망봉 지나갈 때 빙하를 좀 탐지했으면 좋겠다. 근데 초창기에 저희가 만든 빙하인데요. 뭐 너무 표시가 나는데 최근에 이제 생성 AI는 진짜 빙하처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이게 이제 하이나스 내비게이션을 써서 저희가 이제 한 사례인데요. 실제 그 AIS를 꺼놓고 다니는 배들이 말라카 해협에 보면 한 45%나 된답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가 이제 실제 적용 사례인데 AIS에는 안 잡히는 배인데 컴퓨터 비전을 이용해서 실제 탐지를 했고요. 이게 이제 해양 안전에 좀 도움이 되는 사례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솔루션은 SVM인데요. Surround view 카메라 6개 내지 10개를 설치해 가지고 선박 주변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솔루션입니다. 2D도 되고 3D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선박 동역학을 고려해서 충돌 알람도 주고 또 이제 딥러닝 써서 주변에 오브젝트가 있으면 자동으로 알람도 주고 또 AIS 화면으로 멀리까지 좀 볼 수도 있고 또 비디오 레코딩을 통해 가지고 나중에 보험에도 사용하고 또 그 선원 교육용으로도 쓸 수 있는 이제 기능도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적용 사례를 좀 보여드리면 저희가 PCTC에 적용을 했는데 싱가포르 주변에서 이게 밀항자가 있었는데 영상을 보고 있던 항해사가 밀항자들을 이제 SVM을 통해서 찾은 사례가 있고요. 또 청정누리호라고 하는 이제 폐기물 운반선인데 저희 SVM을 통해 가지고 얘가 지나가고 나서 그물이 손상이 됐는데 어부들이 야, 너네 때문에 그랬는데 배상해라 이런 이제 요청을 받았는데 실제 이제 SVM을 다시 playback을 해보니까 우리가 손상하고 관련이 없다 하는 것들을 이제 증거로 제출을 한 사례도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그 울산 태화호 고래관광선에 저희가 SVM을 설치를 했는데 밤에 어떤 배가 와가지고 손상을 시키고 가버렸는데 저희 화면을 플레이백 해가지고 누가 어떤 배가 이제 손상을 시켰는지 이렇게 찾은 사례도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이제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어 솔루션인데요. 뭐 잘 아시겠지만 경로 계획 그리고 경로 추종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선박 제어를 직접 저희 솔루션이 제어하는 건 아니고요. 기존에 선박에서 rudder를 제어하는 autopilot, 그리고 선속을 제어하는 BMS하고 인터페이스만 통해 가지고 선박을 제어하는 시스템이고요. 그래서 설치가 간편합니다. 암벽에서 2일이나 3일이면 설치가 가능하고 장비도 뭐 간단합니다. 컴퓨터 한 대만 들어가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아까 DNV 인증, KR 인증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일 큰 이슈가 충돌 회피입니다. 사람 항해사들도 사람들마다 항해사들마다 다 충돌 회피에 대한 어떤 기준이 다르고요. COLREG라고 하는 어떤 큰 가이드라인은 있지만 실제 이제 COLREG만 지켜서는 다양한 조후 상황에서 충돌 회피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수만 가지, 수십만 가지의 어떤 문제들을 풀고 DNV나 KR에서 충분히 안전하다 할 때까지 문제를 지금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열 척이 동시에 달라들 때 어떻게 피할 건가, 이런 문제들을 지금 풀고 있고, 이 문제가 충분히 풀렸을 때 이제 저희가 type approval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이제 노련한 항해사들은 선박이 많을 때 이제 어떻게 피해야 되겠다는 확실한 이제 주관이 있는데 초보자들은 당황을 하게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 솔루션이 뭔가 이제 가이드라인을 항해사들이 많이 쓰는 좀 검증된 루트를 가이드라인을 주면 항해 안전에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 적용 사례인데요. 선박은 325K VLOC고 한국 선사 선박입니다. 브라질에서 중국을 왔다 갔다 하는 배인데요. 기존에 네 항차는 사람이 운전을 했고 마지막 항차는 저희가 하이나스로 사람이 한 번도 개입을 하지 않고 한 달 반가량을 운항한 데이터하고 비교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경로 최적화는 하지 않고요. 스피드 최적화만 했을 때 이제 비교를 한 상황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한 달 반 동안 이제 브라질에서 중국까지 가는데 port to port로 웬만한 상황에서는 개입을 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항해사가 너무 편하대요. 한 달 반 동안 하루에 날씨 한번 업데이트만 하는 정도니까 너무너무 편하다. 그래서 그런 피드백을 받았고요. 이게 이 이야기를 하니까 선사 이제 관리 실장님께서 말씀이 요즘 젊은 애들이 배를 안 타는데 이런 편의 솔루션이 있으면 항해사 채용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피드백도 주셨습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 저희는 이제 편의 솔루션, 안전 솔루션인데 막상 경제 운항을, 최적 운항을 하고 보니까 이제 연료 절감이 이제 좀 효과가 있었고요. 근데 연료 절감에 대한 효과는 되게 검증하기가 어렵습니다. 기존의 내항차하고 똑같은 배지만 기존의 내항차하고 갈 때마다 날씨도 다르고 속도도 다르고 ballast condition도 다르고 또 hull condition도 다르고, 그래서 이런 조건들을 어떻게 좀 평가할 건가 하는 고민을 저희가 KR하고 같이 많이 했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기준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이 세 가지 sea time, hull performance, loading condition을 가지고 좀 실제 계측 결과를 normalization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하나는 시뮬레이터 기반으로, 시뮬레이션 기반으로 이제 운항 데이터 기반으로 모델을 만들고 그 모델을 가지고 최적 운항을 했을 때 아니면 컨벤셔널 운항을 했을 때 비교하는 방법, 그 두 가지 method A, B에 대해서 좀 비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method A에 대해서는 비교를 해보니까 한 12에서 24%까지 연료 절감이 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엔진의 어떤 과도 응답 이런 것들이 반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아주 보수적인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5% 정도 연료 절감이 됐다 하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5%까지 연료가 절감이 됐을 때 어떤 임팩트가 있냐 하면, 컨테이너 운반선 같은 경우에 1년에 한 27,000톤 정도 연료를 쓰는데 5% 절감을 하면 한 10억 원을, 우리 돈으로 10억 원을 절감을 할 수가 있고요. EU ETS 올해부터 탄소세를 내야 되는데 10만 유로를 탄소세만 해도 10만 유로를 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무슨 임팩트가 있냐면 CII index가 이만큼 5% 정도 개선이 되면 한 등급이 좋아집니다. E등급이 D등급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효과, and입니다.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현존하는 가장 CAPEX, OPEX 경쟁력 있는 어떤 친환경 솔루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클라우드고요. 이 클라우드가 생각보다 이제 육상 선사에서 반응이 좋습니다. 이제 선박의 어떤 관리의 주체는 선장이고요. 선장은 야전사령관으로서 모든 책임을 지고 또 자율성을 부여받습니다. 그래서 선장마다 코스도 다르고 운항 방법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육상에서 관리자들은 이제 선박이 우리 선단의 선박들이 어떻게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관리되는지를 좀 모니터링하고 싶어 하고요. 저희가 영상 기반으로 선박이 어떻게 운항이 되는지 하는 것들을 실시간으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선사들한테 이제 안전 점수, 또 경제성 점수, 친환경 점수를 주기 때문에 좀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결론을 말씀드리면, 비록 낮은 단계의 자율운항 솔루션, 인지 판단 제어는 시스템이 하지만 항해사가 책임을 지는 낮은 단계의 솔루션이지만 아직 법적 근거도 없습니다. 레벨 3는 아직 불가능하고요. 그건 32년부터 가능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이나 편의 그리고 경제성 측면에서 충분히 좀 가치를 줄 수 있다라는 것들을 검증, 저희가 이제 실증을 통해서 검증을 했고, 만약에 기술이 좀 더 신뢰성이 생기고 또 자율도가 높아지고 또 법적 제도가 마련이 되면 고객 가치는 훨씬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때가 되면 뭐 선원수도 절감이 되고 뭐 가능하면 뭐 또 필요하면 선원이 없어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떤 자율운항의 가치는 점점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저희 레저보트 솔루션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2021년부터 레저보트 솔루션을 만들었고, 작년에 뉴보트 독을 솔루션을 말씀드리면 똑같은 기술이 적용이 됐고요. 다만 하드웨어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라이다를 같이 쓰고 있고 또 선박 동력학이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제 새로 솔루션을 만들었고, 크게 도킹용 솔루션, 이제 그러니까 주차용 솔루션, 주행용 솔루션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도킹용 솔루션, 내비게이션 솔루션이 있고, 제어가 안 되는 솔루션, 제어가 되는 솔루션 이렇게 만들었고요. 뉴보트 독은 작년에 저희가 상용화를 해서 지금까지 한 100척 정도에 반영이 됐고 판매를 했습니다. 판매를 했고, 내비게이션, auto navigation, auto docking 솔루션은 올해 저희가 그 다음 주에 저희가 그랜드 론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기능을 좀 보여드리면 경로 계획이 있고요. 또 경로 따라서 제어를 합니다. 그래서 앞에 오브젝트가 있으면 자동으로 탐지를 해서 충돌 회피도 하고, 앞에 속도가 빠르면 속도를 알아서 줄이고, 또 마리나 와서는 오토 도킹도 하고 그 상황을 모니터링하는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저희는 이제 자율도도 높이고, 올해까지는 이제 솔루션을 했었고요. 이제 내년부터는 저희가 서비스도 좀 출시를 하려고 하고 있고, 또 부산 해양택시도 말씀드렸는데 모빌리티 사업도 진출을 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